우와, 야, 이건 엄청 맛있겠는데?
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대형마트에서 산 백숙용 닭입니다. 제가 간 곳은 생닭이 작은 것만 있던데 오늘 요리는 꼭 1kg 이상 닭이 필요해서 백숙용을 샀습니다. 토종닭은 질겨서 안 되니 조심하세요. 닭날개 끝마디, 뭉쳐있는 노란 지방, 꼬리를 자르면 손질은 끝입니다. 오늘은 닭 속을 채우는 요리라서 안도 말끔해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갈비뼈 사이사이를 파내듯이 꼼꼼히 씻었습니다. 생닭을 먼저 소개했지만 사실 오늘 주인공은 따로 있습니다. 스페인산 초리조, 심지어 이베리코 흑돼지로 만든 겁니다. 고든램지가 정확히 몇 그램 썼는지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 제가 먹어본 바 200~300g이면 좋았습니다. 아무튼 물 건너온 이 귀한 소세지를 잘게 썰었습니다. 양파는 큰 거로 반 개를 찹하는데요. 약한 불 프라이팬에 초리조와 양파를 바로 올렸습니다. 초리조에 기름이 녹으면서 지방 가득 엄청난 향이 퍼지고요. 양파는 점점 붉게 물들어갑니다. 고든램지는 마늘을 2개 정도 넣던데 저는 양심적으로 8개만 넣어봤습니다. 우리 입맛에는 8개 넣어도 마늘 티도 안 납니다. 약불로 계속 볶습니다. 초리조를 꺼낸 것만으로도 이미 사기급 요리입니다. 고든램지 요리에 허브가 빠질 수 없죠. 타임은 나름 구하기 쉬워서 인터넷은 물론 대형마트에도 다 팝니다. 가능한 줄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파리만 손으로 떼어서 넣었습니다. 타임을 이 정도 넣으면 허브향이 진동해야 정상인데 초리조 향이 너무 좋아서 다 묻혀버렸네요. 다음은 이탈리아산 카넬리니 콩통조림 400g짜리입니다. 저도 램지 영상 보고 카넬리니란 단어를 생전 처음 들었습니다. 저건 못 구하겠지 했는데 검색해보니까 2,000원도 안 하더라고요. 체에 걸어서 국물은 버리고 콩만 사용합니다. 나중에 먹어보니 우리나라 흰콩을 불렸어도 될 것 같았어요. 고든램지는 여기서 소금을 넣으라 하던데 한국 입맛에 초리조 자체가 많이 짭니다. 소금은 더 안 넣는 걸로 추천을 드릴게요. 반면 후추는 당연히 넣어야죠. 마지막으로 sun-dried tomato입니다. 지금까지는 초리조가 하드 캐리하는 European 프리미엄 소야였다면 품격 있는 신맛 단맛을 가진 sun-dried tomato가 합세한 뒤는 미슐랭급 요리 그 자체입니다. 와우, 이 빛깔을 보세요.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황당할 정도로 완벽한 stuffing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생닭 속을 이 초리조 stuffing으로 채웁니다. 빈틈없이 가능한 꽉꽉 채워 넣었다면 잘 씻은 레몬을 통째로 넣은 뒤 껍질로 덮어 마무리합니다. 문제는 초리조 stuffing이 너무 많이 남았다는 겁니다. 고든램지 영상 보면서 뭘 남기고 그런 레시피는 없었는데 생닭 3마리는 더 채울 만큼 남아서 좀 아까웠어요. 아무튼 닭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닭가슴살을 위로 해서 눕힌 뒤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 파프리카 파우더를 뿌리고 골고루 비벼서 시즈닝합니다. 이게 맛이 없는 미래는 SF에 가깝습니다. 마트에서 가장 싼 화이트 와인을 찾으니 5,000원대였습니다. 이걸 300에서 400ml 정도 바닥에 부어서 향도 내고 스팀도 낼 겁니다. 또 램지 형님이 특별히 타임을 아낌없이 넣으라고 해서 남은 걸 전부 때려 넣었습니다. 이제 오븐 트레이 전체를 밀봉합니다. 고기에 포일 닿는 게 불편하신 시청자분들이 많아서 종이 포일을 먼저 덮었고요. 알루미늄 포일을 4겹으로 단단히 쌌습니다. 이제 180도 오븐에 넣고 1시간 조리하겠습니다. 1시간이 지났습니다. 딱 봐도 이미 속까지 잘 익어 보이죠? 스팀 때문에 물렁물렁해진 껍질까지 맛있게 굽기 위해 또다시 180도 오븐에서 30분 조리하겠습니다. 램지 형님 말대로 30분 했는데 겉부분이 좀 시원치 않네요. 오븐을 200도로 올려서 10분만 더 구울 겁니다. 초리조 stuffing 로스트 치킨 함께 만나보시죠.
너무 초조하네요. 아마 육즙이 빠져나가는 게 보이니까 빨리 먹고 싶어 죽겠어요 지금. 닭가슴살이 네, 초리조 베이스에 stuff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소스 한번 돌려서. 야, 근데 이게 맛이 없을 수 있나? 대박이다. Sun-dried 토마토까지 한번 먹어볼게요. 이 초리조 stuff만으로도 그냥 레전드입니다. 이거 고든 램지는 정말 산미를 잘 써요. 이 신맛의 절묘함이 장난이 아닙니다, 정말.
떠올려보자. 살면서 이거보다 맛있게 먹은 닭이 있었나? 뭐 닭 대 닭으로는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stuff가 끼는 순간 그냥 반칙. 딱 입에 넣었을 때 감상은 완전 파인 디시다. 정말 섬세하게 맛이 설계되어 있고요. 익힘 정도나 이 조화들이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친숙하다니. 원래 파인 디시 딱 하면 푸짐하지 않다거나 맛에 어떤 낯선 포인트가 있어서 어색해야 되는데 이토록 친숙한 파인 디시라니. 이 닭만 먹어도 진짜 맛있는데요. 이 초리조 콩과 함께 먹었을 때 이 조화가 장난이 아닙니다. 닭은 조금 푹신한 질감이란 말이죠. 바삭한 부분은 초리조가 잡아주고 이 씹는 맛은 콩이 잡아주고. 경이로워요, 경이로워. 어떻게 이런 걸 생각을 했나까, 고든램지는. 아까는 고든램지가 잘못해가지고 이렇게나 많이 만들게 시켰다 그랬는데 너무 맛있어. 많이 만들게 해줘서 램지한테 절해야 돼. 파스타 익혀가지고 이거랑 비벼 먹으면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며칠 뒤 초리조 스터핑을 소스 삼아 파스타를 했습니다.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까지 야무지게 뿌려 먹었는데요. 안 그래도 맛있는데 탄수화물하고 같이 먹으니까 그냥 뒷목 잡는 맛이었습니다. 오늘 요리는 초리조 스터핑만 해도 좋으니 꼭꼭꼭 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Thank you!